자, 님들 반갑습니다. 뱅기입니다. 자, 이번에 팔라딘 신규 오 차 스킬인 블-, 그랜드 크로스라는 스킬이 나왔어요. 일단은 자, 이 영상 테스트 써보고요. 아직 본섭 내려오려면 패치를 좀 여러 번 할 것 같아요. 일단 나오기 전까지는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이 스킬이 지금 사람들 평에서는 너무 극딜기다, 너무 좋다 이런 말이 하고 있는데요. 저도 처음에 그런 줄 알았어요. 그래가지고 영상을 다시 찍어요. 네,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. 이게 왜냐면 저도 처음에 찍었을 때 당시 스킬만 봤을 때 너무 좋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생각해보니까 얘가 지금 풀강을 찍었을 때 쓸 시간에 차라리 그 블래스트 스킬을 쓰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데미지 면에서도. 음. 얘가 쓸 때 지금 현재 오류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얘도 보시면은 피격 데미지 감소라고 돼 있어요. 근데 여기 보시면은 아, 여기 뭐지? Blessing Armor. 여기 피격 데미지가 먼저 터지고 이게 사라지고 나야 나중에 얘가 터지거든요. 음, 그 전에 얘는 안 터져요. 그러면 이게 오류인지 지금 그대로 나중에 방영되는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그것도 있다고 하고, 키다운 스킬이라서 움직이지를 못해요. 예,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제자리에서 공격해야 되고, 얘가 스킬을 쓸 때 이제 기본적으로 음, 십자가가 생기고 일정 시간이 지나야 큰 십자가가 생겨요. 근데 bind를 쓰고 그걸 쓰게 되면은 큰 십자가 쪽에서 이제 몬스터가 움직여요. 그러면 쓰는 의미가 없죠. 그쵸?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이거는 지금 네, 너무 그냥 거품이고 확실히 따져보면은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쓸 수 있는 보스들이 간간히 있어요. 쉽게 말하면 루시드. 루시드 뭐 솔직히 쓰이진 않는데 쿨이 너무 길어가지고 스킬이 그냥 너무 쓸데없을 때 그냥 잡몹 처리용으로 순간 극딜이 있으니까 차라리 뭐 쓰이긴 하는데 안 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조금 제가 생각해본 거는 팔라딘이 블래스트 같은 경우는 두 마리밖에 못 때려요. 사십 강 이상시? 아, 사십 강이 아니고 이십 강 이상시? 근데 솔직히 무릉하시는 분들 대부분 풀강이에요. 그렇게 따졌을 때 차라리 그냥 저거를 쓸 수 있는 보스가 있다면 무릉도장에 사십오 층 가면 곰 세 마리, 음, 그리고 오십 층 가면 사자 세 마리. 어, 제가 봤을 때 그 보스 말고는 굳이 쓸 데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게 지금 현재 보시면은 키다운 스킬인데 쓰는 도중에 무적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무적이 아니라서 스킬 봉인 이런 거 걸리면 바로 끊겨요. 음, 그래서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끊기는지 저도 확실하게는 들어본 적 없는데 일단 영상 한 번만 보고 일단 그렇게 따져보는 걸로 합시다. 지금 이 상태로 만약에 본섭에 내려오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 저거는 쓸 수 없는 스킬일 것 같아요. 어, 쉽게 말해서 뭐 캐논 슈터의 아이시밤처럼? 음, 아이시밤도 쓸 수는 있는데 <clears throat> 아니 물론 뭐 보스에서 잘 안 쓰이죠. 쓰기도 힘든 반면, 그쵸?
자, 한번 스킬 봉인을 빨리 걸 수 있는 보스가, 아! 스턴도 솔직히 뭐 스킬 봉인이랑 뭐 별 다를 게 없죠, 그쵸? 그러면 반반을 가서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. 음, 반반도 스턴이라는 스킬을 쓰기 때문에, 자, 일단 반반을 먼저 때려보면 이게 확실하게 판정이 날 거예요. 딜, 딜은 지금 뭐 많은 분이 영상을 올려서서 확실히 알 거예요. 타수랑 이런 것도. 근데 확실한 거는 사 차 스킬보다 못하다는 점. 자, 일단 이거 한번 써볼게요. 바로. 얘가 공격 스킬을 쓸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순간이동 한번 할 거거든. 야, 순간이동 빨리 해. 야, 말하는 대로 해야지. 내가 이상하잖아. 그렇지, 그렇지. 이제 공격 쓰고 나면 제가 저거 한번 써볼게요. 바로. 쓰고 써보겠습니다. 여기서. 자, 끊겨요. 이렇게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저게 키다운 스킬이고 움직일 수가 없어요. 저래 한번 끊겨버리면은 쿨타임을 삼 분 이상을 기다려야 돼요. 그래서 저거는 사냥에도 쓸 데가 없을 것 같고 보스에서도 그닥 쓸 데가 없을 것 같아요. 저거를 만약에 쓸 수 있게끔 한다면은 저는 개인적 생각, 근데 사람들이 봤을 땐 좀 사기일 수가 있어요. 어... <clears throat> 쿨타임을 그렇게 너무 길게는 말고 쿨타임을 좀 줄여주는 대신 이 블래스트 해머처럼, 예, 저는 차라리 이런 것처럼 했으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예, 어떤 식이냐면 블래스트 해머가 이렇게 얘를 강화를 안 했을 시, 어, 액티브 상황이 아닐 시 패시브 때는 이렇게 돌아가잖아요. 그쵸? 그 이제 크게 해버리면은 이 상태로 이제 몹을 때려요. 근데 이거랑 같이 연계는 못 쓰는 대신, 음, 제가 생각했을 때는 만약에 이제 얘가 작아지게 되면은 이제 얘를 쓸 수 있게끔 해요. 그랜드 크로스를. 음, 얘도 한 지속 시간을 좀 더 늘려주고, 일단 이거는 제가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고. 근데 저는 솔직히 팔라딘을 할지 안 할지는 저는 모르겠어요. 현재 캐슈를 하고 있어가지고. 얘가 이렇게 썼을 때 블래스트 해머처럼 일정 시간을 이렇게 돌다가 강화를 시키면은 크게 도는, 아, 십자가가 커지면서 움직일 수도 있고 블래스트도 같이 연기를 쓸 수 있어야 돼요. 그렇게 아닌 이상은 이 스킬을 쓸 데가 없을 것 같아요. 이거랑 이거랑 해머랑 뭐 크로스랑 같이 써진다면 좀 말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, 같이는 안 써지되 이거를 이 뭐지? 그랜드 크로스를 쓰게 됐을 때 해머를 못 쓴다. 어, 해머를 쓰고 있을 때는 그랜드 크로스를 못 쓴다. 약간 이런 식이면은 뭐 다른 유저들도 납득이 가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. 물론 팔라딘 입장에선 동시에 같이 쓰면은 좋기는 하죠. 음, 워낙 얘가 뭐 뚜벅이 체질이고 어 뭐냐 이제 제자리 공격 스킬이 좀 많다 보니까 음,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이 상태로 본 서버에 내려오면은 좀 문제가 많다고 생각을 해요. 현재 뭐 팔라딘이 아니더라도 다른 직업들 보시면은 사 차 스킬보다 오 차 스킬이 못한 직업들이 너무 많아요. 음, 지금 신규 오 차가 물론 지금 상황이죠. 나중에 본싸움 내려올 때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계속 계속 바뀌긴 하겠지만 지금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오 차 스킬이 사 차 스킬보다 못한 직업들이 좀 많습니다. 음, 말 안 해도 어떤 직업인지 다들 아시죠? 자, 일단은 제가 다시 생각했을 때 평은 일단은 뭐 십 점을 준다고 치면은 일 점도 못 줄 것 같아요. 냉정하게 말하면 쓸 데가 아무데도 없어요. 예, 처음에 저는 속삭인 줄 알았는데 예, 좀 잘못된 평을 해서 좀 죄송하긴 해요. 일단 이건 제가 봤을 때 이 평이 좀 맞을 것 같아요. 사람들도 다 그런 말 하는 것 같고 쓸 데가 진짜 없어요. 자, 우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우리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, 자, 참고로 마지막까지 얘기 드리는데 이거는 테스트 서버 영상이에요. 너무 여기에 사람들이 욕은 하지 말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본서버 내려올 때 언제 또 패치가 여러 번 바뀔지는 모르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